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갈비갈비 닭갈비입니다. 지난번에 제 냉라면 영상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? 냉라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맛은 있었는데 다시는 먹고 싶지 않아요. 냉라면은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좀 더 차가운 라면이면서도 조금 특별할 수 있는 그런 라면을 생각해보다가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
So frost. So special.
라면을 얼려 먹어보자. 그래도 가장 만만한 게 라면이라고 라면에 관한 실험을 되게 많이 하네요 제가. 좋아, 지금쯤 라면이 완성이 됐을 겁니다. 좋아, 좋아. 일단 라면이 완성되긴 했습니다. 나 지금 배고픈데 일단 한 젓가락만 먹을게요. <laughs> 나 지금 배가 너무 고파. 아, 맛있는데 실험을 하기 위해서 아껴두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럼 냉장고에 두고서 한번 얼려서 먹어보도록 합시다. 오케이, 여름이니까 아침이 되어버렸어. <laughs> 원래 새벽에 찍으려고 그랬는데 하루가 아니지, 한 12시간 동안 얼린 결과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실화냐? 오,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어제 넣은 그대로 돼 있는데 한번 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핥아 먹어볼까? 그냥 라면 맛인데? 라면 스프 맛 나는데? 일단 이 정도 나왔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안 먹을. 여보세요? 자취한다고? <laughs> 지금 그 자취하는 집이야? 오, 말 존나 신기해. <laughs> 청량리? 청량리면은 거기 동대문인가? 며칠 뒤에 간다.